오늘은 돼지갈비 해 먹을 건데요. 여기다가 넣고 돼지갈비 해 먹을 겁니다. 어, 약간은 asado 스타일로 해 먹을 거예요. asado 스타일이라는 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불판에 굽지 않고 이렇게 불 위에 올려놓는 거예요. 불 위에. 고기를 그냥 불 위에 올려놔서 자연스럽게 익게 만드는 그런 형태를 말하는 건데요. asado 스타일은 기본적으로 어, 공기에 열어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텍사스 스타일은 smoker 안에 가둬놓잖아요. 열기가 갇힌 데서 계속 익히는 반면에 asado 스타일은 이렇게 오픈된 공간에서 밑에서 장작으로 불을 떼주면서 계속 익히는 거죠. 아마 그냥 먹는 거보다 맛있을 거예요. 잘 말랐네요, 오늘 장작이. 오늘 고기 보여드릴게요. 고기는 코스트코에서 산 양념 돼지갈비입니다. 일 점 구 킬로그램니까 저희 가족 먹긴 충분한. 화력이 너무 집중돼 있어서 얘를 좀 꺼뜨려 주겠습니다. 화력이 너무 집중돼 있네요. 집중돼 있으면 고기가 탑니다. 가세요. 생각보다 불하고 멀리 떨어져 있죠? 일단 타지 않고 연기로 익는 거예요. 열기로 익기 때문에 생각보다 오래 걸릴 겁니다. 그리고 그릴을 닦는다는 게 생각보다 힘들기 때문에 전 그냥 일회용 불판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켜보면서 구워줄게요. 한번 익었나 볼까요? 잠깐 한번 꺼내서 볼게요. 음, 안 익었어요. 생각보다 asado 스타일 되게 안 익, 한참 또 들어가 있어야 될 거예요. 불이 생각보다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잘 안 익어요. 그리고 조금 마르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도 어쩔 수 없습니다. 스타일이 그런 거니까. 음, 맛있는 냄새는 나네. 오케이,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뭐 탄 거 아니야? 아씨, 안 돼. 타진 않았어. 어? 익은 듯 안 익은 듯 잘 모르겠네. 아니, 고기가 불이 밑, 바로 밑에 불이 있어갖고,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익고 많이 안 탔고 그러네요. 손이 막 지지지지 막 하는데 생각보다 안 익었어요. 응? 뒤집어지면 됐습니다. 이거 생고기잖아. 생고기, 생고기. 텍사스 스타일보다는 훨씬 좀 편하네.
오, 마르면서도 익기 시작했네요. 괜찮네요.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다시 이 햇반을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슬슬 때가 된 것 같은데요. 자, 자, 양념을 조금 탄 거고요. 고기들 자체는 정말 예쁘게 잘 익고 있네요. 고기들은 살살 익어가면서 정말 맛있는 빛깔로 잘 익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고기들은 먹어도 되는 정도로는 다 익고 있어요. 근데 저희가 원하는 포인트, 그러니까 바베큐에서 원하는 포인트까지는 아직 가진 않은 것 같아요. 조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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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이제 빛깔이 좀 이제 돼지갈비 같은 색깔이 좀 나긴 나는데, 응? 역시 불이 좀 세게 세야 되네. 이거 탄 거는 다 양념 탄 거예요. 고기는 멀쩡합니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와, 이렇게 한 타임에 먹을 수 있겠죠? 자, 이제 완성이 됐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이야, 빛깔 한번 보세요. 아사도 스타일로 완성한 korean bbq 돼지갈비입니다. 고기를 한번 먹어보죠. 오클라호마죠. 이 칼 중에서 스테이크 칼을 쓰겠습니다. 음, 음, 음. 불향이 있어서 확실히 맛있어요. 고기도 생각보다 되게 잘 익었고, 뼈 벗겨지는 거죠. 고기도 생각보다 되게 잘 익었고, 맛도 엄청 있고. 저 혼자 먹는 건 이제 이만큼 먹고, 이제 가족들하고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